빨리 그냥 어 뭐 이거 뭐 분석 방송이 뭐 어, 길게 할 필요가 없다. 아, 그냥 아, 깔끔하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어, 우리 또 어, 여섯 시부터 경기 시작하니까 음, 그렇게 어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대구노숙자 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
그 있는데 그 저기 뭐야 조금 뭐 어, 한 번에 팡팡팡 쏴봐. 어, 두 개씩 까고 뭐 몇 개씩 까고 어, 이거 내려오는 것도 일이다. 어, 고려하시고. 자, 요미우리하고 야쿠르트 경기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요 경기는 그냥 패스하는 게 맞습니다. 어제도 어 이거 어제 우치가 됐어. 어제는 야쿠르트 프렌드 오버가 좋아 보였는데 어제 우치가 됐고, 자, 코자와라든지 그리핀이라든지 뭐 둘 다 호투할 수는 있어. 호투할 수는 있는데 음 결국에는 팀 상성상 어 요미우리가 야쿠르트한테 강하고, 또 대신에 어 뭐 솔직히 뭐 그리핀 같은 경우에도 어 자완이고 어 뭐 지금 성적으로만 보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뭐 그리핀 나올 때 한번 저기 요미우리로 가니까 아 얘가 불안불안하게 어 해를 넘어가더라고. 뭐 그게 뭐 뭐 조금 뭐 저한테는 어 인상이 별로 안 좋았다. 인상이 별로 안 좋았고, 자, 오늘 경기는 코자와 같은 경우에 역시 요미우리전 어 나와서 칠 점 일 또 일 점 일칠 그러면은 어 야쿠르트가 오늘도 비비는 쪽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, 아, 그렇게 보는데 어, 요미우리가 상성상 야쿠르트한테 강하다. 뭐 그것만 아시고, 요 경기는 뭐 간단하게 그냥 야쿠르트 프렌 정도 보고 넘어가는데, 요 경기는 뭐 오늘 좀 음, 어제 경기를 했으면 어, 오늘은 어떤 쪽으로 흘러갈까 뭐 그래도 예측을 하겠는데 어제 이게 우치가 났기 때문에 어, 이 경기는 오늘 좀 뭐 지켜봐야 되지 않나, 아, 그렇게 보고 어, 야쿠르트 프렌 쪽, 그리고 한신하고 주니치는 다 둘 다 호투할 수 있어. 근데 오타케가 음, 자, 교류전 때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. 오타케가 뭐 교류전 성적이 별로 좋지 못했고, 뭐 다카하시 히로토 같은 경우에는 뭐 언제든지 호투할 수 있고, 어, 탈삼진 능력이 있고, 어, 뭐 그런 거 봤을 때 뭐 어제는 저, 어, 저기 오늘은 주니치가 비비는 쪽을 봐야 되는데 어제 한신 빠따가 어, 한신 빠따가 어제 터졌기 때문에 뭐 오타케면 한신이 잡고 가지 않겠나 이 차전까지. 뭐 물론 어, 다카하시 히로토도 뭐 굉장히 좋은 투수입니다. 음, 탈삼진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고, 뭐 근데 어제 빠따가 한신이 터졌기 때문에 어, 요 경기 한신 사이드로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히로시마하고 요코하마는 어, 이 경기는 뭐 그냥 패스하는 게 맞아. 어제는 히로시마 프렌을 봤는데 역배가 터졌지만 어, 오늘 이시다 모리시타 뭐 선발 싸움 어, 당연히 히로시마가 어, 우위에 있지만 이시다도 어, 언제든지 호투할 수 자원이고, 어, 뭐 요코하마 빠따는 뭐 언제든지 터질 수 있기 때문에, 어, 요 경기 뭐 모리시타 가지고, 어, 히로시마 가기에는 오늘은 뭐 요코하마 좀 반격, 반격하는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아. 빠따를 봤을 때 이시다가 물론 올 시즌 히로시마한테 약하긴 했지만 뭐 그래도, 어, 뭐 요코하마 빠따 보고 오늘은, 아, 반격하는 쪽으로, 어, 그렇게, 어, 요코하마 프렌 쪽. 자, 그리고 오릭스하고, 어, 지바롯데는 어, 그냥 오 점 오 언더만, 어, 야마시타 나오면은, 어, 솔직히 오릭스 가면 되는데 또 상대 투수가 오지마고, 오지마가 원정에서는 좋지 않지만 그래도 올 시즌, 어, 오릭스 상대로는, 어, 나쁘지 않았다. 뭐 그렇기 때문에, 음, 요 경기 오 점 오라도, 어, 언더 쪽 보는 게 맞지 않을까. 아, 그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이브하고 니혼햄은, 음, 카이토 요자하고 우하라 켄타. 요 경기는 뭐 어제는 저기 뭐야 어, 세이브 받다가 어제 니혼햄이 또, 어, 팔 회 역전하는 바람에 역배가 터졌고, 어, 오늘은, 음, 두 투수 꼬라지 봤을 때 이 경기는, 어, 육 점 오 기준, 어, 오바 쪽이 제일 좋아 보입니다. 이 경기도, 어, 승패보다는, 어, 오바 쪽. 어, 그리고 마지막 소뱅하고 라쿠텐은 소뱅 사이드로 보는데 카, 카터 스튜어트가, 어, 몰라 지금, 어, <clears throat> 첫 경기를 잘 던졌어요. 근데 얘가, 어, 굉장히, 어, 유망주였다가, 어, 메이저리그에서 지명을 받았는데, 어, 메이저리그 안 가고, 어, 소, 소뱅 일본 야구를 진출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꽃을 피울 때가 됐어. 이제 횟수로 아마 삼 년 정도 됐을 거야. 어, 얘가 이제 굉장히 뭐 구위 자체는, 어, 뭐, 어, 아주 괜찮은 투수기 때문에 뭐 좀 더 계속 던지면 던질수록 나아지지 않을까. 아, 그렇게 보고, 어, 선발에서, 어, 뭐 스튜어트가 좀 낫지 않나. 구위가 워낙 좋은 투수기 때문에, 아, 요 경기, 어, 소뱅 승조, 어, 그렇게 보고 국야로 넘어갑시다. 자, 두산하고 엔씨는 뭐 할 필요가 없는데, 어, 올 시즌 장원준이 엔씨전 한번 나와서 육 이닝 무실점을 한번 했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요 경기가 좀 어려워지지만 지금 엔씨 쪽으로 쭉 빠졌어요. 뭐 어제, 어, 두산이 가져갔기 때문에 오늘 엔씨가 에릭 페디 카드를 냈으면, 어, 엔씨 사이드로 봐야 되지 않을까. 요 경기 엔씨 승 쪽. 자, 신세계하고 엘지는, 어, 둘 다 뭐 선발이, 어, 뭐 솔직히 박종훈 나오면 그냥 오바 찍으면 되는데 십 점 오라서 너무 높아서 이건 오바 또 찍고, 찍기 그렇고, 오히려 뭐 올 시즌 성적 보면 이지강이 낫지만 그래도 어제 엘지 빠따가 터졌고, 어, 뭐 박종훈이면 엘지가 가져가야 되긴 하나, 어, 신세계가 또, 어, 또 연패를 할까? 아, 그런 것 때문에 뭐 흐름상 오늘, 어, 박종훈 카드로 좀 연패 끊기는 히, 힘, 힘들긴 한데, 어, 그래도, 아, 요 경기는 신세계 프렌조, 어, 그렇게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, 어, 롯데하고 삼성은 어, 어제 삼성이 또 어, 이길 수 있는 경기를 구 회 말에 가서 어, 끝내기를 쳐맞아서 어, 역전패를 했다. 뭐 그렇다면 오늘 수아레즈하고 이인복이면 오늘은 삼성이 잡아야 된다. 어, 그렇게 보고 흐름상 어, 삼성 승 쪽 그렇게 보고 빨리 넘어갈게요. 자, 기아하고 키움은 어, 안우진하고 윤영철이고, 키움이 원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기아한테 강하다. 어, 그렇게 봤을 때 어, 요거 뭐 길게 설명할 거 없이 키움 승이 키움 마인까지 어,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닌가, 아, 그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경기 한화하고 케이티는 벤자민 가지고 지금 어, 오 연승의 한화를 상대할 수 있겠나? 음. 요 경기는 뭐 지금 한화기 때문에 벤자민이 나오든 누가 나오든 어, 뭐 한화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한화가 지금 연승 중인데 어, 벤자민 올 시즌 한화전에 한번 나와서 좀 어, 털렸었고, 뭐 그런 걸 종합해 봤을 때 오늘도 충분히 한승혁이가 일 회부터 뭐 볼질 안 하면 어, 요 경기는 하나가 비비는 쪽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, 아, 그렇게 보고 어, 빨리 분석 마치.